안녕하세요. 희양이에요. 오래간만에 들고 온 뜨개 레시피예요. 오늘 집중적으로 보셔야 될 건 대바늘로 뜨는 원형뜨기인데요. 일반적으로 뜨는 원통형 방식으로 뜨는 원형뜨기가 아니고 코바늘 뜨기에서 많이 쓰이는 매직링을 만들어서 원형을 만드는 작업을 해주고 있어요. 쿠션 커버 만드는 거에서 시작해서 직접 쿠션까지 만들어 보게 됐어요. 이 방법만 잘 숙지해 놓으시면 쿠션 커버, 티코스터, 가방 등등 여기저기 활용해서 뜨개를 하실 수 있어요. 쿠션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는 실, 바늘, 코수 표식링, 단수 표식핀, 돗바늘, 솜이에요. 영상에 사용된 실은 굿실에서 판매하는 카부멜란지 22라는 실이에요. 두꺼운 실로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집에 두꺼운 실이 없어서 이 실로 가지고 왔어요. 아크릴과 모헤어가 섞인 실이고 탄성이 없어서 빡빡하게 뜨개를 하기에는 좀 불편해요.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바늘은 실의 권장 사이즈 바늘보다 한 치수 내지는 반 치수 작은 것을 선택해주세요. 카부멜란지 22는 대바늘 6에서 6.5mm가 권장 바늘 사이즈인데 저는 5mm 바늘을 가지고 왔어요. 같은 호수의 바늘을 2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코스 표식링은 4개 정도 필요하고 단수 표식핀은 한두 개 정도 있으면 돼요. 돗바늘은 실 정리할 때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영상엔 안 나와 있지만 쿠션 안에 넣어줄 솜도 준비해 주시고 솜을 넣을 겸자까지 있으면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이제 같이 떠볼게요. 우선 실 준비해 주시고요. 처음에 몇 단 정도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오시면 돼요. 저는 이 바늘 사이즈가 굵기는 같지만 줄 길이가 지금 달라요. 그래서 하나는 쇼팁으로 준비했고 하나는 60cm 줄을 준비했거든요. 저는 둘 중에 그나마 긴 줄바늘을 이용을 해서 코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코를 만드실 때 매직링이라고 하잖아요. 코바늘 작업할 때 그렇듯이 이렇게 원으로 한 바퀴 둘러주세요. 이때 꼬랑지 실을 남기시는데 좀 많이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거의 극적으로 이만큼 남긴다고 해도 모자르지 않을 정도? 왜냐면 실 정리하고 나머지 길게 남은 거는 자르면 되잖아요. 그래서 꼬랑지 실은 적당히 길게 남겨주시는 게 좋고, 이 매듭, 이 한 바퀴가 풀리지 않게 손으로 잡으면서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실은 저는 이렇게 코바늘 작업하듯이 걸어가지고 엄지랑 중지로 잘 풀리지 않게 잡은 다음에 시작하도록 할게요. 코를 잡는데 바늘 비우기랑 실을 감아서 빼오는 거랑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계속 해줄 거거든요. 차근차근 봐주세요. 일단 바늘 비우기 할게요. 바늘을 이렇게 돌려서 실을 한 가닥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바늘을 이 원 안으로 집어넣어서 여기 있는 실을 이렇게 감아 가지고 빼줘요. 그러면 이렇게 코가 두 개가 걸려요. 너무 순식간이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코를 12코를 만들 건데 이 방법으로 6번 반복하면서 12코를 만들 거예요. 지금 한번 하면서 2코 만들어 줬고요. 실을 이렇게 바늘에 감으면서 한 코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 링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여기 걸려있는 이 줄에 이렇게 감아서 와요. 줄을 감아서 와가지고 한 코를 만들어요. 지금 4코가 만들어졌어요. 바늘 비우기로 실을 이렇게 감고 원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감아서 빼요. 천천히 작업하면은 얼마든지 충분히 작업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인 것 같아요. 지금 6코 잡혀있고 감아서 바늘 안으로 넣어서 실을 이렇게 감아가지고 빼줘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손가락을 사용을 해서 풀리지 않게 감아 오시면 돼요. 지금 8코고요. 감아서 바늘 안으로 넣어서 감아서 뺄 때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이 왼손은 막 움직일 수가 없는데 오른손은 막 움직여도 되거든요. 오른손을 잘 활용을 해서 코를 만들어주세요. 왼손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꼬랑지실이 막 딸려 나가거나 이런 거 때문에 잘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왼손은 함부로 움직이시면 안 돼요. 지금 10코고요. 마지막 한번 바늘 비우기 해주시고, 지금 코가 어느 정도 지금 바늘에 걸리면 이게 잘 안 돼요. 잘 안 되더라도 천천히 작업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12코를 만들었어요. 이때는 손을 좀 풀으셔도 되고 바늘에 몇 코가 걸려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지금 꼬랑지실이 이렇게 딸려가서 그러는데 이렇게 내려오면 11, 12, 이렇게 12코가 걸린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바늘 이쪽 부분에 코가 걸려 있는데 이거를 반대쪽 바늘로 쭉 밀어 넣을게요. 이렇게 밀 때 코들이 막 꼬일 수 있으니까 이거 코들이 꼬이지 않게 잘 잡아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반대편 바늘로 넘어가요.
이 상태에서 이제 뜨개를 시작할 건데요. 뜨개를 할 때 이제 다른 바늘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이 꼬랑지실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걸 뒤로 보낸 상태에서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 바늘에 12코가 걸려 있잖아요. 그 중에 6코, 반 정도 되는 코를 반대편 바늘에다가 옮기면서 뜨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실이 첫 코가 여기고 지금 끝코 쪽에 걸려 있거든요. 이거를 그냥 끌고 와서 작업하면 돼요. 이거를 끌고 와서 코가 좀 빡빡한데 바늘을 잘 넣으셔가지고 뜨게 해주세요. 아이고. 넣어서 그대로 겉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했으면요. 여기 바늘을 잠깐 쉬어둬요. 바늘을 쭉 빼서 코가 이 줄 가운데 오게 해준 다음에 지금 여기에 걸려있는 같은 바늘, 같은 줄에 걸려있는 반대편 바늘을 갖고 오셔가지고 실을 가지고 와서 또 겉뜨기 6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하면 또 이쪽 바늘에 있는 코가 다 빠졌어요. 이렇게 코를 6코 6코씩 반으로 나눈 다음에 작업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 가운데, 이 되게 작은 부위에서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줄바늘 하나로 작업하는 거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반 딱 나눠가지고 반코 반코씩 해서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방금 작업한 이 단을 그냥 셋업 단이라고 생각하고 단수 체크에는 넣지 않을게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첫 코잖아요. 첫 코의 위치를 표시하기 위해서 이 단수핀 하나 꽂아둘게요. 그리고 겉뜨기로 한 코씩 뜨면서 마커를 걸어줄 거예요. 이쪽 바늘에 걸려있는 코는 같은 줄에 걸려있는 반대편 바늘로 뜨개를 하는데 세 코 뜨고 마커 걸어줄게요. 하나, 둘, 3개 뜨고 마커 걸어주고요. 또 3개, 하나, 둘, 3개 뜨고 마커를 걸어야 되는데 마커를 걸려다 보니까 이 줄하고 줄하고 나뉘어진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에다 마커를 걸면요, 마커가 그냥 빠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걸어야 되는데 걸지 않고 반대편 바늘에 있는 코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마커를 걸었다고 치고 그 다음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 여기에 걸려있는 반대편 바늘 가지고 오셔가지고 또 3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작업하고 마커 하나 걸어주고 또 3코 겉뜨기로 작업해주고 마커를 걸어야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줄바늘끼리 나눠진 부분이기 때문에 마커를 꽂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마커를 꽂았다고 칠게요. 그렇게 되면 원래는 여기가 첫 번째 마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마커거든요. 근데 지금 마커를 꽂지 않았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 지금 두 번째 단이고요. 두 번째 단에서는 코를 늘리는 작업을 할 거예요. 겉뜨기 하나, 이 마커 사이 하나 있는 거 마커를 넘기고 겉뜨기 하나 후에 코를 늘려주는데 코를 M1L로 코를 늘려요. 그래서 여기 편물을 잘 이렇게 당겨 보면요, 여기 가운데 가로줄이 하나 보이거든요. 가로줄이 하나 보이는데 이거를 오른쪽 바늘로 살짝 들어서 왼쪽 바늘을 앞에서 뒤로 찔러 넣어서 이렇게 걸어주세요. 한 코가 걸린 것처럼. 그래서 이 뒤에 줄에다가 바늘을 넣으셔서 겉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M1L로 코를 늘렸어요. 그리고 겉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마커 한 코 전이 나오면 다시 요 가로줄, 이 가로줄을 이번에는 뒤에서 앞으로 찔러 넣으면서 앞줄에 바늘 넣어가지고 겉뜨기 해주세요. 이게 M1R이에요. 그리고 겉뜨기 하나 해주시고 마커 넘기시고 겉뜨기 하나 후에 M1L로 코를 늘려요. 요 가로줄 확인하시고 앞에서 뒤로 찔러 넣어가지고 뒷가닥에 바늘 넣어서 M1L. 이게 지금 권장 사이즈 바늘보다 한 치수 작은 바늘로 작업하다 보니까 되게 뻑뻑하거든요. 그래서 좀 천천히 작업해야지, 안 그러면 손가락이 굉장히 아파요. 뻑뻑하더라도 이게 정상이니까 작업해주세요. 그리고 마커 한 코 전에 M1R로 코를 늘려요.
그리고 겉뜨기 하나 후에 마커를 넘겼다고 치고 이 줄바늘 교체해 주고요. 겉뜨기 하나 후에 M1L 여기 앞에서 뒤로 찔러 넣어가지고 뒷줄에 겉뜨기 하는 게 M1L, 그리고 겉뜨기 하나, 마커 한 코 전에 M1R로 코를 늘려요. 이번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가지고 앞줄에다가 겉뜨기 이렇게. 그리고 겉뜨기 하나 해주시고 마커 넘기시고 겉뜨기 하나 후에 M1L, 그리고 겉뜨기 하나 해주시고 마커 한 코 전에 M1R로 코를 늘리시고 겉뜨기 하나 하는 거가 지금 두 번째 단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단은 홀수단은 코늘림 없이 그냥 한 코 겉뜨기로 쭉 떠주시면 돼요. 마커를 넘기시면서 겉뜨기로 한 바퀴 돌려줄게요. 모두 겉뜨기로 작업해주세요. 이게 줄바늘을 두 개로 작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는데요. 요런 작업을 하실 때 이 방법으로 하지 않는다면 그런 장갑바늘이라고 있어요. 장갑을 뜰 때 쓰는 그런 장갑바늘 막대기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걸로 작업하시거나 아니면 아마 이 방법밖에는 없을 거예요. 근데 전 장갑바늘이 없어가지고 이 방법으로 뜨고 있어요. 또 줄바늘 바꿔가지고 겉뜨기로 떠줘요. 이렇게 짝 홀수단까지 떠주었고요. 네 번째 단이에요. 네 번째 단에서는 코를 늘려줘야겠죠? 지금 마커를 넘겼다고 치고 겉뜨기 하나 해주신 다음에 M1L로 코를 늘려요.
그리고 마커 한 코 전까지 겉뜨기로 떠주세요. 그럼 마커 한 코 전에 M1R로 코를 늘려요. 그리고 겉뜨기 하나 해주시고 마커 넘기시고 겉뜨기 하나 해주고 M1L 마커 한 코 전까지 겉뜨기. 마커는 없지만 마커를 꽂았다고 치고 지금 작업하는 거잖아요. 그럼 한 코가 남았으면 M1R. 지금 코가 엄청 빡빡해요. 그리고 다음 바늘로 넘겨서 똑같이 작업해 줄게요. 마커를 넘겼다고 치고 겉뜨기 하나 후에 M1R 마커 한 코 전까지 겉뜨기, 그리고 M1R 겉뜨기 하나 후에 마커 넘기시고 겉뜨기 하나 M1L, 그리고 마커 한 코 전까지 겉뜨기, 그리고 M1R, 그리고 겉뜨기 하나 하고 여기 사이에 마커가 있다고 치고 마커를 넘기는 거죠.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단까지 작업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단을 계속 반복하면서 코를 늘려나가면 되고요. 이 가운데에 이 꼬랑지 실이 이렇게 있고 가운데가 구멍이 뚫렸잖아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조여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코가 얼마 없다 보니까 얘를 조이면 뜨개를 하는 게 더 힘들어요. 그래서 이 조이는 거는 나중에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조여줄 거고, 이렇게 나중에 조여줄 거고, 이렇게 코를 늘리면서 작업을 하다 보면 이게 점점점 커지거든요. 그럼 코가 어느 정도 커지면, 지금 저는 바늘 하나가 쇼팁이에요. 그럼 쇼팁에 다 옮겨가지고 작업할 수 있을 정도의 코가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그때 바늘 하나로 줄여주시면 돼요. 바늘 하나로 줄일 때 이 콧소리 꽂아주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단이랑 네 번째 단을 반복해서 코를 한번 늘리면서 떠볼게요.
근데 실의 굵기에 따라서, 바늘 사이즈에 따라서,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이 크기에 따라서 이 몇 단을 떠야 되는지, 몇 코를 떠야 되는지, 몇 코까지 만들어야 되는지 이런 기준은 정말 상대적으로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계속 체크를 해가면서 뜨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늘 하나로 줄이는 과정이요. 일단은 제가 쭉 한번 또 작업을 해볼게요. 내 코가 굉장히 뻑뻑한데 뻑뻑한 게 정상이다 생각하시고 작업해주세요. 왜냐면 여기다가 솜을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 이 편물을 이 구멍에 보이도록 좀 헐렁헐렁하게 작업을 하면요. 솜을 넣었을 때 솜이 자꾸 바깥으로 빠져나오거든요. 지금 이렇게 내가 뻑뻑하게 작업을 하고 있어서 손가락은 아플지언정 완성된 이 모습은 굉장히 예쁘니깐요. 한번 작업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바늘을 옮기셔서 작업을 할 때 줄이 떠야 되는 줄을 이렇게 뒤쪽에다 놔두고요. 이 다 뜬, 쉬어야 되는 이 바늘을 이렇게 내려놓으세요. 이렇게. 바늘이 밑에 와 있고 실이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실이랑 바늘이랑 이 위치에 있는 상태에서 이 바늘을 내리고 실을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떴어요. 총 코 늘리는 거는 5번 해주었고 지금 단수로는 10단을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코가 어느 정도 좀 늘어났어요. 그래서 아마 쇼팁으로 작업을 하게 된다면 쇼팁으로는 이 바늘 하나에 이렇게 꽉 차가지고 편하게 원형뜨기 작업을 할 수 있을 그런 지금 코수예요. 그래서 그냥 60cm 줄바늘로 작업을 하려고요. 그래서 그냥 요거 줄을 좀 끝까지 당겨가지고 이 줄로 또 이어서 떠주도록 할게요. 그런데 원래 여기랑 여기 사이에도 마커가 들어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핑크 색깔을 첫 코에 마커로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첫 코에 마커를 집어넣고 줄바늘로 이 반대쪽 바늘에 있는 코드를 전부 다 뜰게요.
그래서 바늘 하나는 빼주도록 할 거고, 여기에 걸려있는 지금 방금 오른쪽 바늘로 뜨개를 했잖아요. 이거를 또 쭉 당겨줘요. 그래서 줄이 이렇게 붕 떠있던 거를 쭉 당겨지게 당겨주고 이 코드를 반대편으로 보내줘요. 이런 식으로 원형뜨기 작업을 하는 게 매직 루프 기법을 이용한 원형뜨기 작업이라고 보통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충분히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저 홀수단을 뜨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방금 바늘을 뺐던 이 사이에도 마커를 껴줘야 됐었잖아요. 그래서 마커 껴주고 나서 나머지 첫 코의 위치까지 또 떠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마커가 4개가 다 끼워졌어요. 이렇게 홀수단까지 작업해 주었어요. 이렇게 줄로 보내가지고 모양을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 이렇게 네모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원형뜨기로 작업을 하고 있지만 이 네 군데 모서리 부분에서 코를 늘리면서 사각형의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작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원형으로 작업했지만 만들어진 편물은 사각형이에요. 그래서 요 꼬랑지 실을 이때는 잡아당겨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잡아당겨주세요. 이게 지금 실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꼬랑지 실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쭉 잡아당겨 주시면 지금 이 마커를 좀 뽑아 볼게요. 끝이 딱 오므라들었죠. 완전히 이렇게 오므라들었어요. 그래서 뒤에서 실 감춰 풀리지 않게 감춰주시면 되고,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는 매직링을 만들어서 가운데에서 코를 늘리면서 뜨는 원형뜨기를 해봤어요. 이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쿠션 커버, 티코스터, 가방 등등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 영상을 이어서 쿠션을 만드는 것을 해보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솜을 넣어서 쿠션을 완성해 볼게요. 짜투리 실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거니까요. 최대한 짜투리 실들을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힘이 돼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